나이들어 기죽는 사람들의 공통점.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나이 먹으면 당당해지겠지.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습관 때문에 오히려 더 작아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첫째, 스스로 나는 늙었어 라는 말부터 꺼내는 사람. 이 말은 농담처럼 보이지만 무의식에 큰 영향을 줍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부터 늙게 만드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남의 시선을 지나치게 신경 쓰는 사람. 나이가 들면 사실 아무도 나를 그렇게 주시하지 않습니다. 다들 자기 삶 살아가기 바쁩니다. 그런데 괜히 남의 눈치를 보며 스스로 움츠러들곤 합니다. 셋째, 예전과 비교하며 자꾸 지금의 나를 무시하는 사람. 젊을 때와 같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나는 지금에서 완성된 최고의 버전입니다. 기죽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내 현재 가치를 스스로 깎아버립니다. 다음 편엔 반대로 나이 들어 당당한 사람들은 무엇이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